어? 수아!
네?
수아, 조개 어딨어?
다 먹었어.
뭐라고?
다 먹었다고요.
자, 윤뱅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!
이야! 팽이에요. 팽이에요.
자, 저희 집에 항상 쌓여있는 바지락이 드디어 소진됐습니다. 그래서 해루질의 기본 바지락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출발! 오늘은 이걸로 조개를 캘 거예요. 조개 오늘 얼마나 캘 거예요? 응? 수아! 일로와. 조개 캐러 가게.
나 할래.
응? 저기서 하자. 여기 어때? 여기 많겠지? 자, 조개를 캐는 방법은 이렇게 흙을 먼저 파서 이렇게 헤집어 놓고,
추워 조그만 거 말고요. 많이 거기다가
짜잔! 좀 크지요? 수아시우 많이 잡을 수 있어요?
네.
자, 아빠가 하듯이 한번 잡아보세요.
잡았다. 엄청 큰 거.
우와. 자, 통에 넣고, 통에 넣으세요.
많이 잡아야 돼.
수아도 한번 해보세요. 흙을 거기다가 많이 넣어야지. 두 손으로 내려놓고 두 손으로 많이. 그렇지. 많이, 흙을 많이,
이렇게 나오는 거.
흙을 많이 넣고, 더 많이 넣어. 더 많이 넣고. 그렇지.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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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물에 흔들으세요. 조개가 남았나요?
네.
조개를 이제 통에 넣으세요. 우와.
이건 너무 작아.
큰데? 응. 또 통에 넣고 넣고. 벌써 또 잡았어요. 우와.
있어, 있어, 있어. 잡았다.
시호 자 많이 잡고 있어? 시호야 많이 잡고 있어? 유유자적하게 돌아다니는데?
자, 저희 가족의 나들이 겸해서 국민조개 바지락을 한 10kg 정도를 잡아왔는데요. 바지락 같은 경우에는 얼려놓은 다음에 두고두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조금 얼려놓도록 하고요. 오늘은 조금의 양으로 바지락 볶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지락 볶음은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주세요.
물 빼주고 버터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생강가루, 굴소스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기름 한 스푼, 바지락.
안 죽었어. 오늘 조개 먹겠습니다.
시우, 윤시우, 아빠가 만든 조개 요리 줄까?
아, 저요, 저요.
시우, 아.
아, 맛있어요.
응?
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?
응.
또 줘?
네.
또 먹을 거야? 오, 성공! 수아는?
먹을래요!
네, 수아, 아.
엄청 맛있어요.
거짓말 같은데.
진짜요.
얼마큼 맛있어?
한 100개 정도?
또 줘?
네.
알았어. 다음에 또 요리해줄게요.
네. 안녕.
안녕. 수아, 시우, 안녕.
바이바이, 아빠.